안녕하세요. 오늘은 자동차 안전벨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지금 안전벨트를 안 매서 자동차 안전벨트 표시등이 계속 켜져 있죠. 그런데 다른 자동차 같은 경우, 더 좋은 자동차 같은 경우에는 이 안전 표시등이 뭐 다섯 개, 네 개로 되어 있어요. 각 시트마다 누가 안전벨트를 안 매는지 확인이 다 돼요. 근데 이 차는 오래된 차라서 이 한 개밖에 안 되거든요. 근데 이 안전벨트를 안 매면 어떻게 되는데? 저는 당연히 이 안전벨트를 안 매면 아 그냥 안전벨트 안 맸으니까 그냥 빨리 매라는 표시등인 줄 알았어요. 하지만 울산안전체험관에 교육을 받아 보니까 이 안전벨트 표시등이 켜진 상태에서 만약에 사고가 났다 그러면 이 에어백이 안 터질 수 있다, 안 터질 수 있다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 이유가 뭔데? 안전벨트를 안 맨 상태에서 에어백이 터지면 더 큰 사고가 나기 때문에 이 에어백을 아이솔레이션 하는 기능이라고도 합니다. 그래서 꼭 안전벨트를 매시고 그 에어백이 터, 터질 수 있게끔, 큰 사고가 났을 때 에어백이 터질 수 있게끔.